안녕하세요. 소담공방 공예작가 나경이입니다. 프랑스 자수를 시작할 거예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덕후가 되는 프랑스 자수입니다. 필요한 기본 재료를 알려드릴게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원단, 수실, 자수용 바늘, 수틀, 펜, 가위, 수예용 복사지, 어, 트레이싱 페이퍼, 자수용 도안, 철필, 테이프, 음, 그리고 손이 필요합니다. 원단은 자수용 원단으로 면, 마, 린넨, 무명, 광목 등 직물이면 됩니다. 원단은 미리 선세탁을 해놓으면 좋아요. 선세탁을 하는 이유는 수를 다 놓고 세탁하면 원단이 줄어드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선세탁을 권해드려요. 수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디엠씨 이십오 번 사를 사용합니다. 수실에는 면사, 울사, 뭐 반짝이사 등 다양한 색실이 있습니다. 수놓기 가장 쉬운 면사로 시작할 거예요. 재단용 가위와 자수용 가위를 구분해 주세요. 재단용 가위, 원단만 자를 수 있는 가위와 실만 자를 수 있는 가위를 별도로 사용하세요. 바늘은 프랑스 자수용 음, 끝이 뾰족한 바늘이 필요해요. 바늘은 삼 호부터 구 호까지 굵기가 다양합니다. 호수 숫자가 클수록 바늘이 얇은 바늘입니다. 바늘도 회사가 다양하게 나옵니다. 실이 굵기에 따라 바늘의 굵기를 선택합니다. 펜은 천에 직접 표현하는 펜으로 물로 지워지거나 열로 지워지는 펜을 사용합니다. 수성펜, 열펜, 흰색 열펜, 기화성 펜, 초크펜. 수성펜은 물로 지워지는 펜입니다. 열펜은 뜨거운 열로 지워지는 펜입니다. 드라이기나 다리미로 지울 수 있는 펜입니다. 진한 원단에는 흰색 열펜을 사용하시면 좋아요. 철필, 도안을 천으로 옮길 때 사용하는 철로 된 펜입니다.
다 쓴 볼펜으로 사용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수틀 사용하지 않아도 되지만 천을 팽팽하게 당겨서 수를 놓을 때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원형 수틀은 칠 점 오 센티미터부터 사십, 사십 센티미터가 넘는 수틀이 있고 자신용 수틀도 있습니다. 보통은 십 점 오 센티미터 한 개와 십이 점 오 센티미터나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수틀을 많이 사용합니다. 트레이싱 페이퍼, 도안을 천에 옮길 때 사용합니다. 트레이싱 페이퍼는 반투명해서 도안을 뺏길 때 좋습니다. 도안을 뺏기고 수놓을 원단에 복사지로 다시 옮겨줄 때 사용합니다. 수해용 복사지, 도안을 천에 옮길 때 사용합니다. 초크가 한쪽 면에 칠해져 있고 물에 지워지는 타입이 편리합니다. 원단이 진한 색일 경우는 밝은 색상의 복사지가 필요합니다. 이건 문방구에서 파는 일반 검정색 복사지예요. 복사지도 수성용이 있고 초크용이 있고 이렇게 일반 검정색 복사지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으니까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골무도 있으시면 좋아요. 실리콘이고요. 바늘이 빡빡할 때 골무를 착용하고 바늘을 빼주면 좋거든요. 자수용 도안입니다. 저희는 이게 이제 기초 스티치를 할 때 사용하는 자수용 도안입니다. 기초 지식부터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면에 색을 입히고 천 위에 선을 표현하고 점으로 꽃을 표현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전부 다 잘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기가 좋아하고 자신 있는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똑같은 도안이라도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실로 색칠하듯 면을 채우는 방법, 선으로 표현하는 방법, 점을 찍어서 표현하는 방법, 이 세 가지를 모두 조합해서 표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수실을 색연필이나 물감처럼 색칠하는 듯한 감각으로 수를 놓으면 됩니다. 음영을 생각하면서 배색을 하면 화사하고 입체감 있는 작품이 완성될 거예요. 진한 실과 연한 실로 음영을 만들며 틈이 생기지 않게 채워갑니다. 색연필로 색칠할 때와 같이 한 방향으로 실을 채워가면서 수를 놓으시면 그림을 그린 듯한 느낌으로 수를 놓을 수 있어요. 색을 칠하지 않고 선으로만 표현해도 세련되고 깔끔한 작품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선 굵기에 변화를 주고 다양한 스티치를 사용하여 한 가지 색으로만 수를 놓아도 풍부한 느낌으로 작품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선으로만 표현할 때 포인트는 실의 가닥수와 스티치 종류를 구별해서 사, 사용해야 효과적입니다. 아웃라인 스티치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으로 표현하거나 실의 가닥수는 같아도 실이 겹치는 방법이나 실을 당기는 힘에 따라 선 굵기를 자유롭게 표현합니다. 수놓는 부분에 따라 변화를 주면 표현력도 향상됩니다. 백스티치, 뭐 지그재그 스티치, coral stitch, twisted chain stitch, backstitch는 섬세한 라인을 표현하는 데 좋습니다. 지그재그 스티치와 coral stitch는 볼륨감 있는 라인을 표현하는 데 좋습니다. 같은 아웃라인 스티치라도 실 굵기뿐만 아니라 직선이나 커브, 앞끝에 뾰족한 부분 등 부위에 맞는 자수법을 생각하면서 수놓으면 표정이 더욱 풍부해질 수 있습니다. 잎맥은 twisted chain stitch나 coral stitch로 볼륨감을 내고 꽃봉오리나 꽃받침은 지그재그 스티치로 자연스럽게 표현하고 꽃의 섬세한 라인은 backstitch로 표현합니다. 한 개만 있으면 점으로 보이는 스티치지만 여러 개를 놓으면 라인을 만들 수도 있고 흩뜨려서 면을 채우면 다른 느낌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점 스티치나 스트레이트 스티치는 작은 풀이나 줄기를, lazy daisy stitch는 꽃잎이나 나뭇잎을, fly stitch는 날아다니는 벌레나 풀을, French knot stitch는 꽃의 수술을, German knot stitch는 열매 등을 표현할 때 사용하면 좋아요. 각각의 스티치 특징을 살려서 조합해서 수를 놓으면 작고 귀여운 모양의 꽃이 됩니다. 면을 채우는 방법, 선으로 표현하는 방법, 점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조합해서 사용하면 더욱 표현이 풍부한 작품이 나옵니다. 다음에는 스티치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많은 종류의 스티치로 화려하게 수를 놓은 작품도 많지만 한 가지만 사용해도 테크닉이 훌륭, 훌륭하진 않아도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한 작품에 백 가지의 스티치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한 종류의 스티치만으로 작품도 있습니다. 기계처럼 규칙적으로 수 놓을 때도 있고 자유롭게 수를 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스티치로 자신만의 생각과 사진을 표현하는 게 나만의 명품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면을 채우거나 선을 긋거나 작은 점을 표현하거나 스티치에도 역할 분담을 해주면 각각의 특징을 살리면서 더욱 풍부한 표현이 되어 멋있는 작품이 나옵니다. 스티치의 이름을 보면 고리를 만드는 링 스티치, 날아다니는 나비 같은 풀, 플라이 스티치, 매듭을 의미하는 knot stitch, 깃털 같은 페더 스티치. 스티치 이름을 보면 이미지를 떠올리기 쉬울 거예요. 다음은 색입니다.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한 가지 색을 사용해도 여러 가지 색을 사용해도 다양한 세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전체 톤을 맞추면서 여러 가지 색을 사용하면 복잡하게 느껴지지 않고 컬러풀한 색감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라데이션으로 음영을 표현하고 입체적으로 표현하면 더욱 멋있는 나만의 작품이 만들어집니다. 다음은 좋아하는 디자인이 있습니까? 물건의 형태에서 디자인을 바라본다면 그곳에서부터 창작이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구성과 배치를 알려드릴게요. 몇 가지 도안을 규칙적으로 늘여놓거나 반복하거나 자유롭게 배치하면 더욱 화려하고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나무, 건물, 사람 등의 모티브를 마음이 가는 대로 조합하여 하나의 그림으로 구성해도 좋고요. 각 부분의 배치를 생각할 때는 스토리를 떠올리면 이미지를 만들면 좋습니다. 공원을 한가하게 산책하는 사람들과 그곳에 펼쳐진 유럽의 풍경을 수놓아도 멋있는 풍경자수가 나옵니다. 작은 모티브를 반복하여 기다란 연속 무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가장자리를 작은 꽃으로 반복적으로 표현하면 테두리 도안으로 적합합니다. 테이블보나 러너를 만드실 때 좋겠지요. 여러가지 색 자수실로 물감을 칠하듯 자유롭게 수를 놓으면 다른 느낌의 자수가 표현됩니다. 자수는 천에 실로 그리는 그림입니다. 천에 실로 멋있고 아름답게 표현하는 작업인 거예요. 지금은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천에 표현하는 작업입니다. 강의보다는 수를 놓아봐야 좋겠지요. 어떤 것을 만들어 볼까요? 동물, 꽃, 음, 사람, 풍경, 뭐 과일, 소녀? 처음 시작하는 분, 분도 많이 해본 분도 즐거운 레슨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프랑스 자수 기초에 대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놓으면서 하려니까 많이 버벅거리네요. 다음 영상부터는 기초 스티치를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